안녕하세요. 청담동의 화장실 작업 현장입니다. 수도 계량기가 화장실 내부에 보이도록 되어 있는 것을 이걸 벽 속으로 이렇게 감추는 거하고 파티션을 설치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철거하기 전에 화장실 모습이고요. 철거가 시작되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의 동영상입니다. 여기는 이제 주로 위치들이 좀 바뀌고 이렇게 하는데 연립인데 오래됐어요. 근데 이제 그 세입자분들이 나가시면은 새롭게 이렇게 단장을 해가지고 새로운 세입자들한테 이렇게 임대를 하시는 이러한 장소인데 여러 차례를 했는데 오늘 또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지금 세탁기가 있던 자리인데요. 여기서 샤워 공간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요 세탁기는 이제 수전 위치가 높기 때문에 밑으로 내리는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샤워 수전은 밑에 바닥으로부터 한 750 내지 850 정도에 위치하면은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요 해당되는 위치에 이렇게 타공을 해서 매립을 다시 하려고 합니다. 요 깨 보니까는 동 파이프가 이렇게 관으로 되어 있어요. 중간에 절단을 하고 연결을 하게 되었고요. 요 이제 그 공간은 지금 우레탄 폼으로 도포를 해가지고 깨끗하게 절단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다시 이제 욕조 수전을, 샤워 수전을 이렇게 장착을 한 모습입니다. 여기는 지금 세면대 자리인데요. 세면대의 하수관이 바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닥으로 가게 되면은 뭐 청소라든가 이런 게 좀 걸리고 보기에도 좀 깨끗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바닥에서 벽으로 배수를 하도록 위치를 변경할 겁니다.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벽과 바닥을 이렇게 타공을 해서 파이프를 다시 이렇게 묻어야 돼요. 하는 과정에 이제 그 바닥을 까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누수가 될까봐 여기에 이제 고무 성분의 고마스라는 것을 바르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요 위에다가 이제 그 이렇게 파이프를 연결을 하고 다시 메꿈 처리는 위에는 우레탄 폼으로 밑에는 방수액과 몰타를 섞어 가지고 도포를 하고 구멍이 없도록 꽉 메우고 다시 그러니까 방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까맣게 고마스라는 걸 이렇게 칠했습니다. 결론은 이러한 모습으로 변경이 됐어요.
요것은 지금 샤워기 꼭지, 수도꼭지가 있던 자리인데 요것은 이제 철거를 할 겁니다. 까만 것이 이제 물이 안 나오도록 하는 건데, 여기다 철로 된 것을 해도 되지만은 지금 철로 된 것이 돌기가 있어 갖고 타일 작업하는데 좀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요 메꾸라라는 요거를 고무 성분에 있는 요 플라스틱을 평상시보다 이 테프론 테이프를 많이 감고 꽉 조인 상태에서 그라인더로 절단을 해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구멍들은 이렇게 우레탄 폼으로 막았고요. 여기는 지금 전기 스위치인데 출입구의 옆에 있어요. 콘센트가 그래서 비데라든가 뭐 드라이기라든가 사용하기 좋게 지금 위치를 옮길 겁니다. 출입구 옆에는 지금 안 되니까 그래서 대충 위치를 잡고 지금 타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철박스, 콘센트 매립용 철박스를 장착을 하고 이렇게 전기선이 가는 것을 이제 갈라가지고 하고 우레탄 폼으로 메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박스가 고정이 됐고 전기선이 도포가 됐고 사춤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변했어요. 수도 계량기입니다. 전에는 그 외부에서 메인 계량기가 하나가 있고 각각 세대별로 분배가 돼 있어요. 그래서 메인에서는 이제 수도 사업소에서 검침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비용을 내고, 내부에는 이게 분할을 해갖고 각각 그 계량기를 달아서 나눠서 요금 정산하는 이런 건데, 여기는 아직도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 있는 게 이제 그 보기가 좀 그러니까 벽 내부로 변경을 할 겁니다. 이렇게 외곽에 벽 내부 들어간 크기를 대충 위치를 잡고 벽 내부를 까내고 있어요. 수동 계량기가 좀 높이가 높아요. 한 100mm 정도? 그래서 깊게 까내야 됩니다. 여기도 이제 그 동파이프 관이 올라와서 각 이렇게 그 주방이라든가 이런 데 가게 돼 있는데, 이것을 지금 까내고 절단을 하고, 이 동파이프를 연결하기 위해서 파이프가 오래되니까 녹이 났잖아요. 그래서 샌드페이퍼로 사포로 표면을 갈아 가지고 누수가 안 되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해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하나하나 이제 체크를 하고 위치를 잡고 높이라든가 다 계산을 해야 되겠죠.
요 이제 물을 메인을 잠그면은 힘드니까 다른 세대가 사용을 못하니까 나가는 쪽부터 최종 먼저 조립을 하고, 절단은 이제 우측에 있는 것이 이제 물이 올라오는 건데, 여기를 절단하기 위해서는 메인 계량기를 잠그고 할 겁니다. 네. 잠그고 이제 몽키로 꽉 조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측에 이제 메인 계량기를 잠그고 뭐 이렇게 다시 조립해서 꺾어 가지고 수도 계량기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바닥 부분에는 이제 이렇게 깠기 때문에 누수 방지를 위해서 아까 세면대와 같이 고마스라는 걸로 해서 물이 안 들어가도록 이렇게 칠을 했고, 다시 그 방수액과 몰탈이 섞인 걸로 밑에 부분에 평탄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고마스로 작업을 했고, 위에 그 공간이라든가 이런 것은 이제 그 우레탄 폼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이렇게 마감이 됐어요. 네, 타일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레이저를 띄우고 타일을 이제 붙이기 시작합니다. 화장실에서 키포인트는 요 타일 작업이겠죠. 벽 타일과 바닥 타일. 예, 하나하나 타일 작업을 하고 간격, 평탄도, 상하, 좌우, 뭐 레이저라든가 이걸 동원시켜 갖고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 타일까지 완료가 됐고요. 이제 천장, SMC 천장이라고 평으로 해서 장착이 됐습니다. 여기는 지금 세면대 앙카볼트를 뚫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면대의 이 앙카볼트는 이제 저는 11mm로 뚫는, 통상 12mm로 많이 뚫어요. 근데 11mm로 뚫으면은 플라스틱을 박아갖고 이렇게 할 때 좀 더 빡빡하고 좀 견고합니다. 이 볼트를 박을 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볼트를 박고요. 장착이 쭉 액세서리라든가 이런 것이 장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파티션이 장착이 되는데요. 이 파티션을 거꾸로 돌려가면서 장착하는 요령이라든가 요 브라켓의 뭐 위치라든가 이런 걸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파티션의 좌우의 폭은 750 내지 한 1m 사이에서 결정하시면은 무난합니다. 그리고 브라켓이 지금 요 고정용으로 아래 위 두 개가 되는데 밑에는 350 정도, 위에는 1650 정도의 요 브라켓 설치하도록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레이저를 상하로 띄어서 위치를 잡고 펀치로 구멍을 내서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타일 있는 부분을 이제 이렇게 구멍을 뚫고요. 그 다음에 지금 칼블럭이 들어갈 수 있도록 깊숙하게 뚫어줍니다. 약 한 30 정도 구멍을 뚫으면 됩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브라켓을 장착을 아래 위에 장착을 하고요. 아래 위에 장착이 된 모습이고, 지금 파티 흔들리지 말라고 좌우에도 이제 그 파이프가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뚫린 지금 파이프 고정용 브라켓에 대해서 한번 다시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파이프를 고정을 하는 위치인데, 파이프는 파티션의 폭보다 750이라 하면 한 780이나 790 정도로 절단하면 좋습니다. 요 위치는 아래 위 파티션의 크기가 아래 위로면 약 1830 정도, 그 다음 밑에 다리가 약 60 정도, 그 다음 위에 고정용 브라켓이 한 10 정도, 그래서 토탈 하면은 밑에 바닥으로부터 1900 정도가 됩니다. 그럼 1900인데 요 화장실 바닥은 이제 물 기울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 벽에서는 낮기 때문에 한 1890이나 1900 정도, 요 정도에서 아래 위에 높이는 잡고, 우측 벽으로부터 요 공간은 파티션의 폭보다 한 100mm 작게 750이면 한 650 정도, 이 정도 달면은 좋습니다. 이게 구멍을 내고 해서 이 브라켓을 장착하는 모습입니다. 파티션 달기 위해서 밑에 그 조절자 두 개가 있는데 벽으로부터 한 100 내지 한 150, 그 다음에 밖에 외곽으로부터 한 요것도 한 100 정도 이렇게 달아가지고 장착을 한 상태에서 고정을 합니다. 갖다가 놓고 아래 위에 놓고 밑에 조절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견고하게 받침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조절을 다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사를 다 조였고요.
요거 이제 좌우에 지지봉을 끼우고 벽에 있는 부분부터 고정을 좀 세게 해줍니다. 오래 계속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흔들리는데 요 유리를 밖으로 밀면서 고정을 하면은 좀 고정이 견고하게 됩니다. 흔들리지가 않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게 아래, 그러니까 그 고정된 파티션의 하부의 모습, 상부의 모습, 그다음에 상부의 좌우의 파이프 모습, 전체적으로 이제 장착된 동영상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파티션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이런 뭐 지금 장이라든가 변기라든가 이런 것이 완료가 됐고, 최종적으로 완료가 된 모습들의 동영상으로 찍은 모습이에요. 바닥에 이제 그 줄눈도 다 완료가 된 상태고, 네, 이렇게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